편의점에서 흔히 볼수 있는 수입 맥주 네캔 할인 행사가 재고 밀어내기 위한 꼼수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식품 대부분은 소비 기한을 표시해야 하지만, 알코올이 들어간 주류는 일부를 제외하고 유통 기한 표시 대상이 아닙니다. 대신 주종에 따라 품질 유지 기한을 표기해야 합니다. 이는 식품의 고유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기한을 의미합니다. 국세청의 규정에 따르면, 맥주는 품질 유지 기한을 표기해야 합니다. 국내 대표 맥주 제조업체는 캔 제품은 12개월, 페트 제품은 6개월의 품질 유지 기한을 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편의점에서 할인 판매되는 맥주의 대부분이 이 기한을 지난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기자가 품질 유지 기한이 지난 맥주를 편의점 점원에게 보여주자 반응은 제각각이었습니다. 한 점원은 다른 걸로 바꿔 드려야 한다고 했고, 다른 점원은 기한이 지나도 상관없다. 환불 처리해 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점원은 표기가 다 다르고 반품도 안 된다. 재고 처리가 힘들다고 했습니다. 언론에서는 특정 브랜드 편의점들에서 기한이 지난 맥주가 확인되었다고 전하며 할인 행사가 결국 재고를 처분하기 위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와 같은 맥주가 유통되는데 법적 제재가 없기 때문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유통업계에 따르면 맥주의 품질 유지기하는 일련으로 제조 일자로부터 1년 이내에 섭취해야 최상의 상태에서 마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품질 유지기한이 지난 상품을 판매하는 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편의점 본사는 가맹점에게 품질 유지기한이 많이 지난 상품은 판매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맥주의 품질 유지기한 문제는 소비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관련 법규와 제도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이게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게 되고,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9724-5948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9724-5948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